해파리는 심장도 없고 뇌도 없고 피도 없어.
그렇지만 우리는 살아있어.
해파리는 몸을 수축하면서 천천히 헤엄쳐. 근데 힘이 약해서 대부분 조류에 떠밀려 다녀. 그래서 종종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해변에 밀려오기도 해.
그러니까 우리를 너무 미워하지 말아줘.
심지어 어떤 해파리는 죽기 직전에 다시 아기로 돌아가 노화를 거부하는 거지.
알고 보면 내가 너네들보다 더 오래 살았어.
하지만 만지면 위험해. 강한 독을 가진 해파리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 절대 만지지 마.
죽지 않는 생명체, 방향도 없이 떠도는 존재. 해파리는 아름답지만 슬퍼. 해파리는 심장도 없고 뇌도 없고 피도 없어.
그렇지만 우리는 살아있어.
해파리는 몸을 수축하면서 천천히 헤엄쳐. 근데 힘이 약해서 대부분 조류에 떠밀려 다녀. 그래서 종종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해변에 밀려오기도 해.
그러니까 우리를 너무 미워하지 말아줘.
심지어 어떤 해파리는 죽기 직전에 다시 아기로 돌아가 노화를 거부하는 거지.
알고 보면 내가 너네들보다 더 오래 살았어.
하지만 만지면 위험해. 강한 독을 가진 해파리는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어.
그러니까 나 절대 만지지 마.
죽지 않는 생명체, 방향도 없이 떠도는 존재. 해파리는 아름답지만 슬퍼.